네, 짧게 툭 치는 거예요. 이래야 꺾여요. 이쪽으로 내려오는 게 더 확률이 높습니다. 득점률이 높아요. 왜냐면 이렇게 굴-, 여기서 맞아도 꺾임이 그렇게 세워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팍 꺾이지 않잖아요. 누워서 들어오기 때문에 득점률이 높아요. 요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만약에 구멍이 크다 그러면 요렇게 들어왔다가도 뒤로 이렇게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붙으면 여기 들어왔다가도 요렇게 들어왔다가도 요렇게 빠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벽을 태워야 되는 거예요. 벽을. 이분의 일 정도 두께를 주시고요. 이렇게 기울기가 있죠? 기울기 있고 그 다음에 반티만 주고 툭 치는 거예요. 이렇게 벽을 쳐서 벽을 태워야 돼. 벽을. 네, 벽을 태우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.